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드래곤플라이입니다. 오늘도 9.1%에 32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나노CMS 200만원, 화요일 누리플렉스 215만원, 수요일 애니플러스 470만원, 그리고 오늘 드래곤플라이 320만원까지 이번 주 벌써 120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드래곤플라이인데요. 자, 모바일 게임과 NFT 관련주입니다. 자, 이번에 설립한 자회사 DF체인에서 인피니티 NF마켓의 알파 버전을 12월 달에 오픈한다는 소식과 함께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NFT, 메타버스 관련된 재료는 항상 관심이 몰리기 때문에 제가 매의 눈으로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어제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을 하고요. 자, 금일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크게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드래곤플라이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와우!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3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제가 삼보판지 종목 추천드렸고요. 11월 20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333 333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3일 안에 바닥에서 10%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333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한 주간 진행하는 구독자 이벤트 무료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고 자, 문자로 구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오늘 초록뱀 미디어를 공부해 볼 텐데요. 자, 또 한 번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그 유명한 틱톡과 NFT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따른 영향으로 오늘 주가가 반짝 올랐다가 조금은 사그러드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좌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왜냐? 이미 이렇게 3,700원 이상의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지금 유지한다는 건요, 또 한 번의 상승의 흐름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는 그러한 패턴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일단 초록뱀미디어 과연 어떤 회사일까요? 자, 그렇죠. 드라마와 미디어 영상을 제작하는 회사고요. 자, 펜트하우스를 만든 그런 회사입니다. 그 외에도 외식 사업에도 손을 대고 있으면서 부동산, 임대업도 같이 하는 그러한 영상 미디어 회사고요. 거기에 더해서 방송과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마스크 사업, 부동산, 투자, 그리고 외식까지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NFT와 메타버스 대장주로 국내에서 떠오르고 있는데요. 뉴스를 보시더라도 1,100억 원이라는 자금을 조달받으면서 NFT와 메타버스 연합을 구축하면서 또 한 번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초록뱀 미디어에 투자한 회사는 바로 누구다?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바로 롯데홈쇼핑, 빗썸코리아, 비덴트, 위메이드, 거기다 버킷스튜디오, YG 플러스까지 어마어마한 회사들이 초록뱀 미디어와 함께 메타버스 연합을 구축을 했다. 이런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가고 있고요. 자, NFT는 바로 뭐예요? 바로 치트키입니다. 치트키. 그죠? 무조건 주가를 요즘 상승시키는 흐름의 대세는 바로 치트키, NFT와 메타버스 섹터인데요. 여기에 제일 태풍의 눈처럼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종목이 바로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최근 BTS까지 이러한 초록뱀 미디어 흐름의 상승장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바로 하이브와 공동 제작한 드라마 어느 날이 쿠팡 플레이어를 통해 방영이 될 예정입니다. 촬영이 완료가 됐고요. 여기에 따른 쿠팡 플레이어, OTT 플랫폼으로 방영이 되면서 또 한번 다시 한번 돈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5,969원이 아니라 최근에는 7,600억 원의 시총이 될 만큼 상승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아까 1,100억 원 회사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투자를 됐냐면요. 자, 이 800억이라는 돈을 위메이드 트리, 그리고 롯데홈쇼핑, 빗썸, 버킷스튜디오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식을 받으면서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낮은 가격으로 나중에 1년 보유를 하고 시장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조건으로 이러한 기업들이 초록뱀 미디어와 함께 초록뱀 컴퍼니에게 돈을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돈을 받은 초록뱀 미디어 컴퍼니는 바로 NFT와 메타버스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그 첫 번째 행보가 바로 틱톡 NFT 파트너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계속 성과가 나온다는 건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이 되고 앞으로도 크게 NFT는 바로 초록뱀 미디어와 함께 한다는 그러한 내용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 간다 간다 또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좋은 걸 왜 다른 회사랑 돈을 모아서 할까요? 바로 재무적인 이유 때문인데요. 영상 미디어 제작을 하는 초록뱀 미디어는 사실상 현금 흐름이 좋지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도 돈이 들어가고 영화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컨텐츠에 공격적인 M&A를 시도하다 보면 돈이 딸릴 수밖에 없죠. 자, 그러한 부분은 여러 회사들과 같이 돈을 받아서 대신에 내가 성장을 할 테니 너 한 주당 싸게 사가 라는 그러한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실 악재가 아니라 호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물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회사들이 나중에 나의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다시 refund, 환급받기 위해서는 언젠간 시장에 매도를 할 텐데요. 그 기간이 바로 1년 뒤라는 점. 자, 이 부분은 제가 매일매일 피드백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그리고 어떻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초록뱀 미디어가 어느 포지션인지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 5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초록뱀 미디어 종목 매일매일 제가 업데이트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고 스토리 있게 말하는 주식 유튜버는 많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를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면은 초록뱀 미디어 제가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숫자 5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요, 기관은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추세고요. 자, 개인과 외국인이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은 언제나 기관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요. 이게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라서 잠시 숨을 고르고 있다. 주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이 같이 수급이 들어온다면 당연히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재료가 소멸되지 않는 이상은 초록뱀 미디어는 뭐라고? 간다 간다 또 간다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저를 믿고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매일매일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속해서 성공 투자하시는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정말 축하드리고요. 010-7912-8657로 자, 숫자 5 보내주셔서 저와 같이 초록뱀 미디어 부셔버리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갛게 물들이시는 날이 매일매일 지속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바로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